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제, 어, 제가 식물을 지금 되게 많이 키워갖고 거실에만 지금 몇 개가 있거든요. 한 네 개 정도 되나? 그래갖고 방에서 엄마가 자고 있어서 지금 여기 거실에 있는 것만 좀 보여드려볼게요. 보러 가시죠. 첫 번째는 이 어, 뭐라고 하지요, 이거? 토라핑, 카토라핑, 아, 이거 부르는 게 있었는데 까먹었고, 하여튼 이 식물이 있어요. 이게 무늬 아이비라고, 그냥 아이비는 독성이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아마 독성이 없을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어, 지금 제가 물을 얼마 전에 줘서 이렇게 촉촉한 상태예요. 이건 제가 꾸며준 거고, 식물원에서. 그리고 제가 식물원에서 수업 들어서 만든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거는 어, 삐약이, 빽빽인가 삐약이라고 이름을 지어줬거든요. 근데 얘는 어, 남은 걸로 만든 거라 이런 이름 택이 없어요. 원래 한 개만 만든 게 많아갖고 해갖고 이, 이런 핀도 달아주고 이렇게 제가 새를 좋아하잖아요. 또 그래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렇게 이것도 무늬 아이비예요. 음, 독성이 없을 거예요. 제가 두 번 말했지만 이거는 제가 그냥 좋아하는 물통 갈게요. 이거예요. 지금 뒤에 이건 뭔지 몰, 뭔지 헷갈리실 수 있는데 제가 새를 너무 좋아해갖고 이거 깃털을 다 수집한 거예요. 몇 명은 무슨 사람들은 몇 명의 사람들은 이걸 더럽다고 말하지만 저는 더럽다고 생각하지 않아서 이렇게 한 거였고, 제가 이렇게 다 위생관리를 철저하게 하시니까 더럽다고 생각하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이거는 보자. 이건 마스에라고 자금충, 아, 자금순과 자금수예요. 이게 이 빨간 열매가 나는 어, 식물이고, 어, 이런 시, 이 영상은 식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을 추천드리고, 어, 이거는 겨울에도 추위를 좋아하는 식물이에요. 그래갖고 추위에 강한 식물이라서 겨울에 키우기 좋은 식물이에요. 어, 이게 자금수이고, 어, 지금 되게 많이 컸거든요. 여기 새로운 줄기도 났고, 어, 겨울 식물을 제가 되게 잘 다루는 것 같아요. 여름 식물은 다 죽었는데, 어, 그리고 이거는 장, 튤립. 튤립은 원래 겨울을 나고, 어, 여름을 나야지 좀 더 잘 클 수 있대요. 저번에 제가 망쳐갖고 약간 이런 자국이 남긴 했는데 이렇게 잘 닦아주면 돼요. 여기 흙도 잘 해주고, 이게 원래 어, 흙에 파묻혀 있었는데 이 초록 부분이 이제 이렇게 많이 큰 거라서 음, 많이 크진 않아요, 아직. 근데 이제 곧 여름이 되니까 얘도 이제 곧 많이 크지 않을까 싶어서 곧 베란다로 놓고 가요. 어, 그리고 또 제가 어? 있었는데 사라졌네. 엄마가 어디 가져갔는데.
네, 이 정도거든요. 제가 키우는 게. 여기 원래 어, 엄마가 키우던 식물 한 개가 있었는데 그게 사라져갖고 어떤 식물인지 모르겠는데 제 모양에 그래갖고 이 정도 있어요. 이거 되게 잘랐고 여기 되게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초점이 안 맞아. 왜 초점, 초점 진짜 여기에 조그맣게 아마 흐리게 보이실 거예요. 지금 초점이 안 맞아서 그런데 여기 있고 여기 이렇게 줄기 같은 게 다 지금 식물이에요. 네. 여기도 아주 작은 식물들이 되게 많거든요. 얘가 얼마 전에 나온 식, 어, 얘가 얼마, 어, 얘가 얼마 전에 나온 식물 잎인데 얘가 되게 많이 컸더라고요. 여기 자세히 보시면 어, 이렇게 작은 식물들이 지금 많이 자라고 있어요. 제가 겨울 식물은 되게 잘 다루는데 여름 식물은 그렇게 잘 다룬다고 말할 수가 없었겠어요. 아, 여기도, 음, 그리고 또 여기도 되게 많아요. 지금 어, 스트레스 받겠다, 얘. 이렇게 귀엽죠? 겨울철에 만들어서 이렇게 누돌이가 됐습니다. 이름이 루돌프 같죠? 이거 코랑 여기 깨알같이 뿔을 제가 넣었거든요. 이게 어, 성장에 어, 뭐야 피해가 되지 않을까 걱정은 했지만 이거 식물원에서 이렇게 해도 문제가 없을 것 같다고 하셔서 그냥 이렇게 했습니다. 아주 귀엽죠? 제가 좋아하는 물병이에요. 잎에 이렇게 귀엽죠? 왕관앵무. 제가 지금 아 하나 더 있구나. 지금 여기 물을 담그고 있는데 얘는 상태가 지금 완전 나빠요. <laughs> 나빠요. 어, 여기 식물이 진짜 조그맣게 있거든요. 어려서 여기 잠깐만요. 초점이 안 맞아서 그런데 지금 자세히 보시면 어, 이렇게 아주 흐리게 뭐가 보이실 거예요. 진짜 눈 좋은 사람들만 보이겠는데요? 어, 초점이 네. 이거를 그리고 나머지 애들은 다 지금 베란다에 있습니다. 옥상에도 제가 원래 키웠는데 올해는 안 심었어요. 어, 시간이 없어갖고. 잠깐만요. 됐네요. 제, 제가 이렇게 이제 제가 키우는 식물 소개는 어, 끝났습니다. 근데 제가 깨알같이 이걸로 물을 가끔 주거든요. 바쁠 때. 어, 칼슘 숟가락인가 뭔가 그거예요. 그러면 어, 안, 어, 불곰이 여러분들 안녕. 좋아요와 구독과 알림 설정과 그 공유까지 해주세요. 왜냐면 공유 한 명 해줄 때마다 저희는 진짜 너무 감격적이고 구독자 한 명과 댓글 한 명이 진짜 다 어, 저에겐 너무 소중하거든요. 제가 어, 아마도 모든 영상에서 제가 저번부터 찍었을 때부터 말했을 거예요. 진짜 진심으로. 귀엽죠? 그러면 안녕.